안녕하세요, 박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민간 복합 도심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용두동에 나와 있습니다. 용두동 같은 경우에는 신속통합기획, 그리고 역세권 시프트, 가로주택 정비사업 등의 다양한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은 도심 복합 사업이라고 하는 이 사업이 가장 사업성이 좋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신속통합기획보다 다소 덜 알려져 있어서 오늘은 특별하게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함께 걸어가 보면서 용두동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용두동의 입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용두동 같은 경우에는 청량리역과 용두역 사이에 있고요. 청량리역에 굉장히 붙어 있는 지역입니다. 청량리역은 현재 예정 노선까지 포함을 하면 14개의 노선이 지나다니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GTX 더블 역세권으로 변모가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청량리역에서 가장 상징적으로 보이게 되는 아파트가 저 앞에 보이는 한양수자인입니다. 한양수자인과 L65는 청량리역에서 이미 상징적인 아파트가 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에는 2023년 준공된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가 용적률이 1000%입니다. 용적률이 모두 다 수익으로 귀결되는 만큼 상당히 사업성도 좋았고 일반 분양분도 모두 다 완판이 되면서 굉장히 흥행을 했는데요. 최고 층수는 무려 58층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의 모습을 보면서 용두동에 대한 개발 모습까지 한번 가늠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용두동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업은 신속통합기획과 도심복합개발 사업이라고 해서 두 가지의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도심복합개발 사업은 최대 용적률이 700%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용적률을 가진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반 이제 신속통합기획보다는 도심복합개발 사업으로 진행되는 용두동이 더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용적률이 모두 다 수익으로 귀결되니까 한 번쯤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겠고, 이제 본격적으로 도심 복합 개발 사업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도심 복합 개발 사업은 원래는 사실은 공공도심복합개발 사업에서 파생돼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공공도심복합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 공공이라는 두 글자 때문에 사실은 주민의 반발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공공이라고 해서 이 공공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 첫 번째로 수익성이 안 좋아집니다. 그리고 공공성을 확보해야 되는 차원에서 이 일반 분양분에 대한 가치보다는 쉽게 말하면 사업의 브랜드적 가치를 좀 낮추기 때문에 수익성이 약화가 돼서 주민 반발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좀 보완하고자 올해 2월 달에 새롭게 시행된 정책이 바로 이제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인데요. 민간이 사업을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사업의 브랜드 가치를 굉장히 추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익성도 굉장히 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장점을 굉장히 보완을 했다, 단점을 상쇄시키고 장점을 더 보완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민간 복합 개발 사업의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을 700%를 부여할 뿐만 아니라 사업 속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빠릅니다. 왜냐하면 일반 신속통합기획 같은 재개발 사업보다 가장 큰 다른 점은 뭐냐면 바로 추진위원회라든지 조합 설립에 대한 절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동의율, 그 구역 지정에 대한 확보 동의율, 지정 요건 동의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일반 재개발보다 사업 속도 면에서 굉장히 빠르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 속도도 빠르고 수익성도 좋은 이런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이 좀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고, 향후에는 아마 이런 모아타운 그리고 사업 속도가 느린 신속통합 기획 같은 경우에는 도심 복합 개발 사업으로 좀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사실은 용두동이 선제적으로 민간 복합 개발 사업을 좀 진행을 함으로써 이 선두적인 역할을 하면서 수익성과 사업성 모두 다 뽑아낼 수 있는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용두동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블럭은 용두 3구역이라고 해서 신속통합기획으로 블럭이 묶여있는 지역입니다. 신속통합기획이 사실은 지금 나와 있는 재개발 사업 중에서 사업 가치가 가장 좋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그 이유는 사실은 용적률에 대한 확보 차원도 좋고 사업 속도를 빠르게 해주겠다, 이 재개발 사업에서 앞단에 필요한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절차를 많이 줄여주겠다라는 차원에서 신속통합기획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신속통합기획이 좋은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가장 큰 불편한 점은 뭐냐면 구역이 지정되고 나서 바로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게 되면 일단 거래가 제한되는 부분도 있고, 이 원주민의 주거 이전에 대한 제한이 생기면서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한 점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좀 보완을 해서 거래에 대한 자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 용두동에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으로 진행이 되면 사업이 진행되는 최고 높이는 49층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신속통합기획으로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면 최대 29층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도심복합개발 사업으로 진행이 되면 49층으로 변모가 됩니다. 최대 세대수는 한 2000세대 정도 되는데 도심복합개발 사업으로 사업을 전환하게 되면 최대 세대수는 3000세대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도심 복합 개발 사업이 사업성이 훨씬 더 뛰어나게 될 거고요. 신속통합기획 같은 경우에는 조합 설립 절차라든지 향후에 추진돼야 할, 나가야 될 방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조합 설립에 대한 절차가 없기 때문에 사업 속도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확보된 동의율을 가지고 신속통합기획으로 추진하기보다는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으로 추진을 하는 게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용두동 같은 경우에는 청량리를 굉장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청량리에 대한 개발 압력을 모두 직접적으로 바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현재 용두동에서 3억 정도의 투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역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용두동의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신속통합기획도 괜찮지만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 꼭 한번 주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항상 좋은 정보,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는 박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